티르피츠 있으면 비스마르크 타 되는데.
근데 충무는 키우기 쉽거든요. 그러니까
하는 게 좀 애- 좀 약간 애매해도 그 전 팔 tier보다는 훨씬 낫지. 팔 tier가 진짜 좀, 팔 tier는 완전 개똥이지.
어, 팔 tier보다는 훨씬 나은데,
<laughs>
나 팔 tier 얼마나 열받았으면 자경 갖고 그냥 뚫었을 거야.
나도 그거 타면서 진짜 아유 진짜 그거 탈 게 못 되더라.
내가 오죽했으면 자경으로 뚫었어.
성, 성- 성능이 완전 애매해가지고 로양보험 무조건 도망댕겨야 되고 피탐도 안 좋고. 오케이 오케이.
어, 연막 쳐줄까요?
어? 아니 아니 아니, 난 내 연막 쓸게. 위험할 때 써.
아, 필요 없어, 나 연막. 레이더 쓰던 버릇이 있어갖고.
나 나보고 미끼를 물으라고? <laughs> 어, 너무 깊숙인데? 그거 빨리 써 빨리.
아니, 소나 켜줘.
어, 미리 써 미리 미리 미리. 여기 너무 깊숙이야. 오케이 오케이. 소나 켰어?
아직 안 켰어요. 아직 안 켜도 돼.
어, 오케이 오케이.
나 지금 다이렉트로 가고 있는데, 지금.
지금 짬내 이쪽 라인 지키고 있어 이쪽 라인.
어, 켰어요.
오케이. 네, 깊숙이 들어갈게.
걸렸다. 돈스코이한테 걸렸나? 유, 네트도 있고.
나도 소나 켰어. 어, 거기 맞을 거다. 기한 너무
바이언, 돈스코이, 바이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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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
아, 아깝다.
어, 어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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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레.
뭐, 뭐야.
아,
저 옆에서도 어레 깔아주네. 기다렸다 어레 써야 되겠다. 니 미끼 물었어.
어, 어, 나, 어, 나 잘못 피했는데? 아, 어뢰 막혔다, 씨. 아씨. 어, 씨. 어, 아, 나 미치겠다. 나 이거 큰 그림 그린 거야, 이거. 일부러 뺀 거야, 이거. <laughs> 나 이거 일부러 맞은 거야. <laughs> 절대 이거, 이거 나는 이거 큰 그림 그리려고 맞은 거야, 이거 큰 그림.
아, 타고, 아, 아, 타고, 아, 아, 타고 지금 걸렸어. 어, 왜 또 뭐 탐지됐는데? 뭐지? 앞에 구축 있나?
아, 요 하리카지 있네.
또 이 자식 여기서 지금 퀘스트를 하고 있어, 죽으려고.
아타고 씨, 미끼 물었는데, 안 죽나? 아타고 피했는가 보네. 아니다, 아타고 죽었나? 아닌데? 아씨, 아타고 피했네, 그래. 아이씨, 아타고 도망간다.
야, 역시 어려운다. 자오 저기. <laughs> 거길 왜 들어가냐, 자오야.
어, 모질한데? 자오. <laughs> 자오 제스야.
자오 지금 재수 좋았어, 지금. 나 왠지 기분이 싸해갖고 나왔거든. <laughs> 튀어, 튀어. 오, 좋아, 좋아. 비케 바로 가야 되겠다. 비케 먹으러 가야 돼.
아, 맞네. 돌 필요 없네. 어, 야, 야.
왜? 튀어라며. <laughs> 지원이 필요하다 죽어. <laughs> 저, 저쪽으로 지원이 필요하다 해서 꺾다가 죽어. <laughs> 미끼를 무는 거지. <laughs> 써놓고 지금 미끼 주는 거야? 지원이 필요해. <laughs> 큰 그림 그렸어?
또 빨갱이 될 뻔했어. 아,
저 영리하게 저 안 속았네. 미끼 안 물었네. 어, 저쪽 북쪽에 모스크바 있는데?
아, 이거 캡 점수 먹을 수 있으려나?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나는 먹어. 먹을 수 있겠네.
엄청 달리고 있는데 지금.
딱 끝에 딱 도착할 것 같은데? 내가 좀 늦게 갈까? 도착해버렸다.
아, 이거 턱걸이, 턱걸이, 턱걸이 제발.
<laughs> 어, 들어오겠네.
빨리 빨리 달려, 달려. 턱걸이.
아, 이거 뭐, 먹을 거 너무 많다.
오케이, 오케이, 턱걸이. 오케이, 오케이.
꽁꼬로도 있고,
아, 턱걸이 먹어야 돼.
모스크바 근처만 가면 되겠다. 꽁꼬로도 있고, 이거 뭐, 먹을 게 왜 이리 많노, 전화.
어, 나 이제 도망가야 되겠다. 어이씨, 도망이 뭐고 여기서 연막 까야 되겠는데?
어, 연막, 연막.
어, 나 연막, 나 연막 쳤어.
연막 생성기 작동.
나 오래 썼어. 조심.
어디로 쌌어요?
연막 설정 완료.
어, 나 걸렸는데, 누구한테 걸렸지?
걸렸다고?
아, 아타고랑 오 점 오 킬로미터네. 감도.
내가 빨리 죽여줄게. 아까워 저거 죽었다.
피한다고 정신이 없다. 내 쏘도 모른다고.
까봤자 죽었는데. 시타 뚜껑 시타 뚜껑 넌 이미 죽어있어. 그치? 회복해? 저거 어디 쐈다.
나이스 사장님.
순양함을 격침했습니다.
어디 어디 달려. 어디 달려. 오.
바로 꽁꼬로 써야지.
어, 나 펑커로 머릿속이 딱 좋은 각도로 오네. 와. 어, 뭐야? 나 왜 걸려?
어, 저, 저, 모스크바.
어, 나 걸려. 왜 걸렸어?
모스크바, 모스크바.
오!
모스크바.
안 돼!
<laughs>
안 돼, 안 돼! 어, 일단 째야 돼. 초코 침묵.
아, 죽었다. 아,
초코 침묵.
해결했습니다.
일단 꽁꼬로는 맞춰갖고, 그래.
초코 침묵. 째야 되겠다.
잘 간다. 어뢰 잘 간다. 두 발에. 그래. 또 두 발에. 네 발. 침수? 아니네, 수리했네.
와, 저게 안 맞냐. 한 발도 안 맞냐. 어처구니가 없다.
하리카제는 왜 죽었지? 어, 그 와중에 살았어.
오케이, 좋아, 좋아.
대단하다.
살았어, 살았어. 어, 야마토 포피. 스팟만 지우자. 안 돼!
어어어, 어어어뽀뽀뽀뽀뽀뽀뽀.
안 돼, 안 돼! 어! 어우! 오호! 아씨.
죽을 뻔했다, 죽을 뻔했어.
아, 순간 쫄았다.
와.
넌 뒤졌어, 이제 내 타임이다, 이제.
연막 생성기 작동. 연막 설정 완료.
야마토는 아껴 놓는 거예요?
써야지. 이게 아까 나를 개피로 만들었어.
지, 접근 정보가 필요하다. <laughs>
어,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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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였어. 누가 또 내 아지트에 들어왔어, 지금.
볼티모어. 볼티모어 들어왔으면, 씨, 레이더도
모스크바 거의 왔을 것 같은데.
아직 안 왔어, 안 왔어. 뒤에 있어, 뒤에. 못 오지. 이제 앞에 전, 천지인데, 몬타나도 있고, 이제.
어, 째야 되겠다. 십일 점 칠 킬로미터 나온다, 이제. 째, 째, 째. 야, 볼티모어는.
섬 뒤로 가요, 섬 뒤로, 섬 뒤로. 섬 뒤로 째, 섬 뒤로. 섬 뒤로 가서 쏘면 되지. 아니, 반대, 반대. 왜, 왜 그걸로 틀어요?
아니, 아니, 어뢰, 어뢰, 어뢰. 어뢰를 물겠지.
과연?
아, 저거 하나 피하고 이제 없구나 생각하고 들어오겠지.
볼티모어 옆으로.
이제 그러면 죽는 거지.
오른쪽 틀어, 오른쪽으로. 왼, 왜, 왜, 왼쪽으로 틀어. 오른쪽 섬에 가면 되잖아.
어, 지금 지금 가고 있어, 지금.
왼쪽으로 돌고 있는데?
이쪽, 이쪽으로 지금 안 보이는 데로 가면 각 안 나오고.
야마토 뒤로 가고 있어.
그렇지. 좋아, 좋아.
아, 앞으로 오나?
거래 맞아야지.
어, 오래 맞겠는데?
거래 맞아야지. 그렇지.
두, 두 발.
주목! 적의 위치를 보고하라.
좋아, 좋아. 없어졌다, 이제. 긴장해라. 야마토.
연막 생성기 작동.
앞으로 좀 더 가서 저 모스크바 옆구리 틀어. 야마토.
적군 정보가 필요하다.
바로 야마토 옆, 아, 저 모스크바 옆구리인데.
연막 설정.
아, 멍청한 새끼, 저.
에, 모스크바 달린다.
내려야지, 이제.
달려도 뭐 저 앞에 몬타나에 있는데 뭐.
승리가 눈앞에 있습니다.
좋아, 좋아.
어, 내랑 똑같이 물개 했네. <laughs> 예?
아, 그게 나와?
예.
어떻게 나와, 그거? 아, 클릭하면 나오지, 참, 아이디.
시점, 시, 시점 변경하니까 나오네.
나 물개로 돼 있어?
물개, 어뢰, 어뢰 물개를.
아, 그러네. <laughs> 나 아까 바꾼 거 같은데? 내가 그걸로 바꿨거든, 고릴라. 고릴라로 바꿨는데 안 바뀌었네. 쟤 기분 나빴을 거야, 야마토. <laughs> 물개 그림. 물개는 그 구축을 할 때 딱 써줘야지.
와, 이번 판 꿀 빨았겠는데. 얼마 먹었어요?
와, 이번에 푹 빨았어, 지금 십오만.
와, 씨, 두 대 격침에 연막 안에 들어가갖고 완전 아까 그, 그거 아타오, 아까 아타오가. 아타오가 한 마리 그냥 쪽 빨아보고 뭐.
그렇지. 지금 나 지금 주포 하나 지금 작살 났어, 지금.
전투 종료까지 오 분 남았습니다.
아, 민어 뭐 주포 하나 박살나는 거.
야, 저 좌우한테 하나씩, 하나씩 다 털리네.
그래요? 이 건방진 거. 내가 좀 더 가서 녹여야지.
자오 아까 피 없던데?
아, 요 구축 있다. 좆됐다, 씨.
구축 있어요, 지금?
아, 저 비시 같은 게 아까 연막 안에 들어갔는 건 저거 빨리 썼으면 잡았지. 쫄아가지고, 이 새끼.
씨.
자오야, 내가 피탐 더 좋다.
아우, 피 없어.
아, 확실하게 보내야지. 그 뭐야 이거?
아, 그니까, 까,
뭐라? 나, 나 스팟 되겠는데?
비시. <laughs> 어, 하리칸이다.
어,
<clears throat> 어, 하리칸이야. 개피, 개피.
타격을 입혔습니다.
짭짭, 짭짭, 짭짭. 옆에 넵툰, 넵툰, 넵툰.
주포탑 손상.
연막, 연막.
엄마 없어. 근데,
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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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려. 에헤. 큰일 났네.
아, 아깝다.
큰일 났-
아,
아, 이겼네, 그래도.
이겼어, 이겼어.
한 번밖에 안 나왔네. 박아버려, 야마토 그냥. 주포 뿌고 그냥 박아버려.
어, 여기 또 재미난 그림이 그려져 있네? 구경해야지. 저 남한테 뺏기면 안 돼요. 빨리 달려요, 달려. 선수 저거, 선수 털어버려, 선수 밑에.
아, 호, 호랑이 보여줘, 호랑이. 호랑이.
선, 선수 털어버려, 선수. 하단부 뚫어버려요, 저거. 아, 아깝다. 제대로 안 들어왔다.
포 하나 뿌고 가지.
내가 하나 빠졌어, 포가, 씨.
전진, 전진, 전진. 오케이, 오케이.
에이. 내 뒤에서 쏜 놈 누구야? 불이나 지르지.